안녕하세요. 속성으로 배우는 아두이노와 C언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반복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반복문은 뭔가를 여러 번 반복할 때 사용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0에서부터 9까지 1초마다 출력한다고 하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코드를요, 이렇게 serial print ln에서 0 찍고 1초 쉰 다음에 또 1 찍고 1초 쉬고 이걸 반복하면서 9까지 이렇게 코드를 짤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코드를 보면 이렇게 비슷한 코드가 반복돼서 사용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여기서는 0부터 9까지만 출력하는 거니까 이 정도 길이로 해결이 됐는데, 만약에 이게 100까지 출력을 해야 된다, 아니면 더 큰 수까지 출력을 해야 된다면 코드가 무한정 길어지겠죠. 비슷한 코드가 반복돼서 사용될 때는 이렇게 하지 않고 반복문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C 언어에서 반복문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제일 처음으로 for문입니다. for라고 이렇게 쓰고요. 소괄호를 열고 소괄호 속에 변수를 선언해 줍니다. 우리 지난 시간 했었죠? 정수형 변수 선언 시 int라고 쓰고 변수명 이렇게 써서 변수를 선언했었는데요. 이 괄호 속에서 변수를 선언해요. 여기선 변수명이 i입니다. 그리고 그거의 초기 값을 0으로 줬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요 콜론, 세미콜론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줘야 돼요. 자, 두 번째로는 이 조건이 i가 0인데 얼마나 되는 조건까지 i가 반복할 건지를 정해줘야 돼요. 여기서는 i가 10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을 해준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미콜론 구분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증감 정도를 여기다 써줍니다. 여기서 i 플러스 플러스는 i는 i 더하기 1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i의 값에다가 1을 더해서 새로운 i 값이 생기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한 바퀴 for문이 한 바퀴 이렇게 수행되는 동안 i가 1이 증가되는 거예요. 여기 속에서 만약에 i를 인쇄한다, print i를 출력하는 문이 있다면 처음에는 여기 0이니까 초기값이 0이니까 0을 출력하겠죠. 한 바퀴 돌면 i가 1이 증가돼서 다음번에는 i가 1을 출력하게 돼요. 또 한 바퀴 돌면 또 i가 1 증가돼서 i가 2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증감, 여기는 i 플플도 있겠지만 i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감 정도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for문은 for 소괄호 열고 여기 소괄호 닫고, 그 다음에 처음에 변수 선언하고 변수의 초기값을 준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나누고 그 변수의 그 조건, 그 얼마만큼만큼 변수가 조건을 가지고 돌게 될 건지를 정하고요. 그 다음에 또 세미콜론으로 구분을 한 다음에 증가분을 쓴다는 거. 그리고 나서 중괄호를 열고요. 여기서 중괄호를 닫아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안에 수행할 실행문들을 뭐 한 줄이 될 수도 있고 여러 줄이 될 수도 있겠죠. 이 세미콜론으로 구분하면서 계속 적어주는 겁니다. 아까 예제로 돌아와서요. 이 예제는 0부터 9까지 1초마다 수를 증가시키면서 반복해서 찍는 거죠. 10번 반복입니다. 이렇게 10회 반복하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횟수 반복하는 경우는 for문을 이용해서 처리하면 좋습니다. 좀 전에 코드를 for문을 이용해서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for문을 미리 준비해 봤습니다. 자, for를 쓰고 소괄호 열고 변수 선언 integer i는 0 이렇게 했고요. 세미콜론으로 구분한 다음에 i가 10보다 작을 때까지, 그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구분하고 i를 1씩 증가시키면서 반복해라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for문 속에 이렇게 serial print ln을 하고요. 0 대신 이제 i라고 이렇게 i를 찍으라고 하고요. delay 1000 하면은 여기를 찍은 다음에 1초 있다가 i 값이 1이 증가돼서 처음에 아까는 0을 찍었고 지금 이제 i가 1이 되겠죠. 2를 찍고 1초 쉬고 또 반복해서 i가 2가 되고 새로운 i 값 2를 찍고 1초 쉬고 이렇게 해서 i가 10보다 작은 9가 될 때까지 출력을 한 다음에 for문을 벗어나게 됩니다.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업로드를 할 때는 여기 tool 메뉴에서 포트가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번째 확인이 전
화살표 버튼 눌러서 업로드를 실행하겠습니다.
하세요.
자, 업로드 완료가 됐습니다. serial 모니터를 켜볼게요. 1초마다 숫자가 이렇게 증가하면서 일씩 증가하면서 출력됨을 알 수 있습니다. 9까지 나오겠죠? 9까지 나온 다음에 이제 실행이 멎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진행된 후에 void loop 함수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마치 정지된 것처럼 보입니다. 이번에는 코딩 어레이 키트 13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LED를 3번 깜빡이도록 for문을 이용해서 코딩을 해보았습니다. 여기 첫 번째 줄에 정수형 변수 LED 핀을 13이라고 초기화 시켰는데요.
LED 핀이라는 게 변수 이름입니다. 자, 여기서 pin mode 변수 이름 LED 핀을 아웃풋으로 정했습니다. 즉 13번을 아웃풋으로 정했다는 것은 13번 핀이 출력 핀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for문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코딩했는데요. for문 보면 정수형 변수 i를 0에서부터 시작해서 i가 3보다 작을 때까지 i를 1씩 증가시키면서 여기 내용을 이제 수행하는 거겠죠. 여기서는 digital write니까 13번 핀, LED 핀 13이니까 13번 핀을 high로 주니까 전기가 나가서 LED가 켜지겠죠. LED가 켜진 상태를 1초 동안 유지하고 여기서는 13번 핀을 low로 줘서 LED가 꺼진 상태로 1초 동안 유지됩니다. 그래서 한번 켜지고 1초 있다가 다시 꺼지고 1초 있는 것을 이렇게 for문에서 세 번 돌고 끝나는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한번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자, 업로드가 되는 거고요. 이제 한 번 깜빡였고요. 두 번 깜빡였고 세 번 깜빡였습니다. 자, 더 이상 깜빡이지 않죠. 그런데 루프 함수는 무한 반복 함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for문을 컨트롤 X에서 루프 함수로 가져와서 컨트롤 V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할 경우에는요. 업로드를 시킨다면, 자, 한 번 깜빡이고 두 번 깜빡이고 세 번 깜빡였는데 또 깜빡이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여 for문을 세 번을 반복해서 실행하고 끝났는데 무한 루프 함수를 하니까 또 다시 for문을 또 세 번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걸 무한 반복하니까 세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무한히 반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일단 setup 함수 한 번만 실행되는 함수 안에서 세 번만 돌아가도록 for문을 아까 했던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반복문 중에서 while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while 쓰고요. 소괄호 속에 조건을 쓰고 중괄호를 열고 실행문을 쓴 다음에 중괄호를 닫습니다. 이게 while 반복문인데요.
조건문인데요.
while 반복문은 이 조건이 참이면 이 안에 실행문을 무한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프 함수하고 같은 역할을 하게도 만들 수 있는데요. 이 조건에 따라서 while문을 중간에 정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LED가 깜빡이고 있으니까 digital write LED pin low해서 LED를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LED가 꺼졌어요.
이 코드는 LED 핀을 13번으로 정했고 pin mode를 아웃풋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digital write LED pin low 해서 끄는 겁니다. 이건 잘 알고 계시겠죠? 자, 이 코드를 지우고 이제 while문 실습입니다. 여기서도 정수형 변수 LED 핀을 13으로 정했고요. Pin mode LED 핀을 출력 핀으로 정했죠. 그 다음에 여기 while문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코딩했습니다. While이라고 이렇게 쓰고요. 소괄호 속에 true 이렇게 참이라고 했습니다. 조건이 참인 경우에 true라고 쓸 수 있습니다. 부등호 표시나 뭐 넣는 기호 같은 거를 이용해서 조건을 다는 거는 조건문에서 배웠죠. 그거와 같은 것도 하는데 거기서 설명하지 않았던 true라는 새로운 뭐 명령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참인 경우에 true라고 씁니다. 그러면 이 조건이 참이니까 이 중괄호 속에 있는 내용이 무한 반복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역시 LED를 1초 동안 켜고 1초 동안 끄는 것을 코딩이 되어 있어요. 1초 동안 끄고 켜게. 자, 업로드 해볼게요. 자, 업로드 완료가 되니까 역시 LED가 무한 반복하면서 계속 1초마다 한 번씩 깜빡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코드는 while문 코드가 여기 밑에 있는 루프 코드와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루프 안에 가져오고 여기 while문이 없다면 똑같은 동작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while문은 이렇게 무한 반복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LED를 지금 깜빡거리고 있으니까 다시 끄는 코드를 이용해서 LED를 끄고요. 네, LED가 꺼졌습니다. 자, while문을 약간 수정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정수형 변수 i를 선언해서 초기값을 0을 줬어요. 그 다음에 while 조건을 아까 true였는데 이번에는 i가 3보다 작을 때까지 라는 조건으로 바꿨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LED를 한번 켜고 다시 한번 끄는 것을 한 후에 i를 1씩 증가시켰어요. 이 뜻은 i는 i 더하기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i가 처음에 0이었다가 여기가 0로 오는 순간 1이 되겠죠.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i가 1이니까 3보다는 아직 작으니까 또 한번 수행하고 i가 2가 되겠죠. 그리고 또 1로 와서 2는 아직 3보다 작으니까 또 한번 수행하고 i가 3이 되겠죠. 그리고 1로 돌아오니까 3이 3보다 작지는 않으니까 while문을 끝내고 바로 이 밑으로 내려와서 루프 함수로 들어가는데 아무것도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세 번만 깜빡이고 끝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업로드가 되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깜빡이고요. 이제는 멈췄습니다.
이렇게 while문을 통해서도 이 조건만 잘 맞춰주면은 for문처럼 횟수 반복도 가능하고요. 또는 while문은 무한 반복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반복문을 일단 살펴봤고요. 다른 반복문은 do while 반복문이 있습니다. 이 반복문은 여기 한 번을 이 실행문 do와 while 사이의 중괄호 속에 있는 실행문을 한 번은 수행을 무조건 하고 while 조건을 맞춰본 다음에 이 조건이 맞으면은 또 계속 수행을 하는데 조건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요 안에만 한 번만 수행하고 바로 이 while문을 벗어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한 번만 실행하고 조건을 맞춰보고 그 조건이 안 맞으면 벗어나고 싶을 때 do while문을 수행합니다. 시간 관계상 이 문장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으니까 실습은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